맨정신으로 살 수가 없는 세상이야.
안녕하세요. 느린아입니다. 되게 날이 더위가 풀렸는데 더워요. 이건 무슨 경우지? 자, 오늘 가는 곳은 냉면을 먹으러 가요. 평양냉면을 제가 완전 고수처럼 먹진 않는데 정말 약간 입문자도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집이거든요. 너무 취향 저격의 평양냉면집이라 가보겠습니다. 고고싱! 아, 저기입니다. 예, 한자로 써 있어서 읽긴 어려운데 을밀대래요. 을밀대. 짜잔. 오, 다행히 웨이팅 없어 보여요. 아, 여기로 들어가면 되나 봐요. 안녕하세요. 한 명도 돼요? 감사합니다. 아, 이쪽으로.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동대문 사람.
일단 물냉면을 먹어야 되겠죠?
그러면 먹고 왜?
그 물냉면 하나랑 녹두전 돼요?
네.
그리고 소주도 있나요?
네.
그 한 병 참이슬로.
그래서?
사람이 가득 차 있어요.
그래?
조용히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와서 같이 먹고 가서 지금.
얌전하게.
유튜브 아니에요?
아, 유튜브 왔는데 느린혼술이라고. 네.
아,
아주 자그마한 채널이에요.
아, 그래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닌 쪽 같아 말하는 거 보면.
이거 육수
공부계야 또. 공부, 아니 뭐 저쪽은 줄 알고 있면서도
김치랑 무, 겨자, 겨자 색깔.
저쪽을 쓰고 그러면서 왜 이쪽까지 그렇게 그러냐는 거야.
지금 더워가지고 엄청 뜨겁거든요.
한 개가 있어. 내가 이렇게 보면 공부장 100개를 이렇게
500명 넘어요. 600명 달려가네요.
우와!
드나드는 그 친구가
<laughs> 감사합니다. 와, 참이슬.
우리 친구들이면서
제가 먹기 전에 평냉에 소주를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나는
근데 이 평냉과 소주가 되게 잘 어울린다는 말이 많아서 좀 궁금해서 온 것도 있어요.
그 10년을 그렇게 20년 동안 완전히 그렇게 바꿨어요.
벌써 벌써.
일로
감사합니다. 벌써 나왔어, 벌써 나왔어. 아, 냉면이 나왔어요.
아니, 혹시 뭐 1층에 왔어. 1층에, 1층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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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1층에. 야,
국물 먼저.
뭐일만
이게 거의 확실 아니에요?
보내줄 거야.
아주 평양냉면 계에서는 아주 그 짭짤함의 최고? 짭짤함의 아주 결정체 냉면이에요. 오. 야! 이야. 오, 두 번째.
근데 돈을 이렇게 빨리 벌었어요.
오.
진짜 이상한
아.
누가 들어오면
와.
엄청 크게 뭔가 이렇게 안에서 다 들리잖아.
아, 정신이 번쩍 나요.
안테나 잘 하고 있는데
짠.
가만히 앉아있는 거예요. 몇십 분을 앉아있었는데 나를 안 보는데 선생님 이거 쓰셨어요? 그러니까 몰랐다는 거예요. 응, 몰랐다는 거야. 그래서 아씨 왜 저래 하고 줬어.
오.
이거 쓰라고. 등지고 앉아. <laughs> 등지고 앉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저요?
오. 대박인 게
등지고 앉아 쌤이랑 얘기했는데
함흥냉면이랑 완전 달라요. 함흥냉면은 좀 뭐랄까 아주 자극적인 톡 쏘는 맛으로 소주를 중화시켜주잖아요.
이거 뭐 이렇게 말하는데 지가 안 듣고서
근데 얘는 그 짭짜름하면서 그냥 그 육수의 깊은 맛으로 소주를 중화시켜줘요.
등지고 쓰네? 뭐야?
그러니까
뭔가 말을 앞에 와서
좋은데? 이게 아마 간장을
아니 내가
풀어서 이따 녹두전 하나 시켰거든요. 찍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간장. 평냉을 먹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면에다가 저 약간 좀 전문가들한테 배웠어요. 식초를 한 방울만 뿌리는 거예요. 한 방울만, 한 방울만, 한 방울만, 한 방울. 어떡해. 아, 안 되는데. 그렇다고 여기 빠뜨리면은 이 평냉의 국물이 손상되잖아요. 아, 큰일 났다. 그러면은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미안하고 안 되냐고.
이 겨자거든요. 겨자를 올려서 이 신맛을 중화시키는 거죠.
진짜로 그거는 이제 알아.
너무
내가 알겠어. 난 자신 있어.
세다. 식초는 한 방울만 넣으세요. 정신이 없어.
뭐야. 면역력이 커지는 거야. 그 알고 달고나 얘들아.
고기가 되게 얇아갖고 맛있거든요. 얘를 간장에 찍어 먹어볼까?
계속 그랬으면 그냥 막 이러면서 얘기했는데 거기서 얘기하면
고기 맛있어요. 고기랑 소주 한잔 해야 되는데.
제가
와, 감사합니다.
저거 말하실 것 같은 거예요.
네. 녹두전! 어? 오, 냄새 장난 아니에요. 오, 와. 완전 바삭바삭.
나도
오, 안에 이게 고기예요. 고기가 있어. 살짝 찍어가지고.
해냉면이 왜 이렇게 좋아? 어제 티켓팅한 친구 있잖아요.
완전 내 스타일. 고기. 너무 맛있어요.
인천 애들이 서울이랑 대구에 할머니 하시는 이모가 또 있어요.
전이랑 냉면이랑 완전 잘 어울려.
그 이랑 서울 교통이 뛴대.
이 평양냉면의 매력은 이 국물이 되게 은은하게 깊어가지고 어딘가 좀 이렇게 풍미?
5시 좀 넘어서 내가 오늘
부자가 되는 맛? 약간 뭔가 되게 부유스러운 그런 맛이 있어요. 이 국물 맛에.
그
녹두전 너무 맛있다.
운동을 가는 날이라 저거 먹으면 내가 그래 지금. 내가 냉동병인지 머리가 어제부터 그렇게 아픈 거야.
양이 적지 않아요. 면을 꽤 크게 크게 주세요. 와, 좋은데? 살이 더 안 시켜도 되겠어요.
운동하고 안 먹었어. 근데 머리가 안 먹었는데 오늘 못했어. 나도 빨리 7일 예매까지 2번 눌렀는데
나는 식초보다 약간 이 겨자를 살짝 면에 찍어서 먹어도 너무 좋을 것 같거든요. 겨자 살짝 찍었어요.
새벽에 너무 늦게 일어났어. 좀 시간에? 근데 새벽에 들어오면 돼? 그치?
저는 왜 평냉에 겨자가 왜 이렇게 맛있지?
음.
내 걸리는
원래 평냉 진짜 찐 전문가들은 아무것도 안 넣어 먹는 걸 좋아하거든요.
누가 밤에? 운동을 해서 나는 잠이 안 오전에 자면 좋겠어.
근데 저는 식초는 안 넣어도 되는데 이 겨자는 너무 잘 어울려요.
아니, 운동 그저께도 자주
평냉이랑.
그게
예, 이제 이쯤에 좀 약간 변화를 주는 거죠. 그래서 겨자를 살짝 찍어가지고.
진짜 중요한 거야. 저는
그래서 저는 약간 이게 맛있어요. 이게 약간 겨자 살짝.
어린 거야.
왜?
복잡하게 해놨어, 그것도.
최고다. 최고야. 이거였다, 이거였어. 와, 저게 녹두전.
맞아. 그래서,
1박 2일 같아요.
와,
음,
여기에 김치. 김치가 완전 실해요.
갑자기.
8시 비행기 하면 되지 않아요? 10시인가 11시인가?
그 인터넷으로 그게 됐구나, 여보.
뺄 수가 없어요.
녹두전에 김치 진짜 잘 어울려요.
그냥 양꼬치나 뭐
대박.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우리 진짜 몇 시간 기다려 가면 10시인데. 아니, 5시에는 7시에.
제 생각엔 이 녹두전에다가 이 겨자가 약간 맞는 겨자 같아요. 겨자를 살짝 얹어서 간장, 그리고 갑자기 쌈을 만드는 거예요. 쌈무, 그리고 김치 살짝 얹어가지고.
쌤 집에 언제 온다 했죠? 집에. 아,
이 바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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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들리세요? 그냥 완전.
말라로.
빠른 테이블 순환에 도움을 줘야 되기 때문에 빨리 먹어.
만약 나 있다면 버스 21시 15분 지연 안 돼야 되는데 방학을 크게 쫓아가는 그래요.
수육도 맛있겠다.
저 건행으로다가, 아니 저 혼자예요. 건행으로다가 양만이.
양만이도 되나 봐요. 몰랐어요. 고기가 이렇게 두 겹이 있었네요. 이렇게 냉면, 고명, 고기랑 콜라보를 먹으니까 최고. 최고.
혹시 몰라. 오늘 아침에 이제 식은땀 나가지고.
와, 다 먹었어요. 와, 다들 엄청, 엄청 빨리 드시네.
어우, 잘 드시네.
네. 아, 너무 잘 먹었어요. 배불러요. 아주, 어우, 아니, 사람들이 왜 이렇게 냉면을 빨리 먹는 거야? 막 옆에서 테이블이 막 두 번째 막 바뀌니까, 어우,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한 병으로 좀 마무리 해볼까 해요. 이런 날도 있어야지. 평냉의 진짜 매력은 먹고 난 후에요. 지금 느낌이 되게 뭔가 이렇게 은은하게 그 육향? 육수의 그 어떤 깊은 향이 은은하게 되게 오래 남아있어요. 이 입가에. 소주 먹으면 사라지지 않을까 했는데 그 느낌이 있네요. 평냉의 소주는 괜찮았다. 최고의 합 이런 건 잘 모르겠는데 다른 매력으로 괜찮았다. 이건 아마 제가 아직 평냉의 고수가 아니어서 하는 말일 수도 있어요. 괜찮았다. 가려고 했는데 집에 조금 걸었더니 또 소화가 됐어요. 동네 쪽에 아주 가성비 좋은 맥주집이 있어서 저기 있다. 이쯤에서 꼬치 하나 먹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와, 완전 근데 저렴해요. 말이 돼? 와, 900원부터 맥주가 1,900원, 생맥이 1,900원. 와, 오, 꼬치 3개랑 맥주 하나 시켰는데 7,900원밖에 안 해. 싫어? 네, 감사합니다. 예. 여름에 맥주, 와, 흐르면 안 된다. 아, 하이볼 나왔어요. 꼬치가 나왔어요. 세 개가 아담하게 이렇게 모여있네요. 너무 귀엽다. 이게 닭꼬치? 이게 염통? 은행. 저 은행 진짜 좋아해요.
아, 분위기 너무 좋아. 닭꼬치. 오! 맛있다. 아, 뜨거워. 닭꼬치가 엄청 짭조름해서 맥주랑 먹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얘네가 단짠을 아주 세게 하고 있어서 더 그냥 드라이한 맥주가 더 어울린다. 딱 한 잔만 더 먹고 갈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진짜 끝.
Cheeseburger. Ooh, oh, where is cheese? Oh, here it is.
목매. 맥주. 아, 햄맥 너무 좋은데요? 눈물 고였어. 뻑뻑해.
하리보를 먹어야 돼. 자그런 사람은 하리보를 먹어야 돼. 먹어보지 않으면 몰라.
오늘은 여기까지 먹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항상 감사드리고
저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맨정신으로 살 수가 없는 세상이야.